<laughs> 여길 봐야 되나요? 중간에?
보면 좋단다?
아, 어떡하지?
1번부터 2117번 중에 어떤 분을 당첨시켜드리면 좋을까?
저 1, 1, 1.
안녕하세요, 스쿱이에요. 제가 베이킹을 촬영할 때마다 마카롱 이벤트를 한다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당첨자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<laughs> 짜잔! 제가 12구 마카롱 선물 세트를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요. 안에 내용물을 한번 볼까요? 빰빠밤! 대박! 제가 직접 만들고 손수 포장한 마카롱 12구를 아이스팩에 꽁꽁 포장해서 정성스럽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은 제가 댓글에다가 응모를 할 수 있는 설문지를 첨부를 해뒀었는데 중복 당첨은 안 되고 한 분 한 분 쓸 수 있는 응모란을 적어놨었거든요. 한번 확인해 보러 가보실까요? 제가 이렇게 응모 폼을 만들어 놨었는데 많이 보셨죠? 과연 몇 분이 해주셨을지 누르면 나오겠죠? 하나, 둘, 셋! 2117명. 많이 응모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스쿱당 마카롱을 많이 사랑해주시는 덕분이겠죠? 제 마음 같아서는 정말로 이 응모해주신 분들께 다 선물을 드리고 싶은 마음인데 아무래도 물량이 이만큼 되지 않다 보니까 작게나마 이벤트를 하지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그래도 앞으로 최대한 이벤트는 많이 많이 준비를 할 예정이니까 그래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자, 제가 혼자 이렇게 뽑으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아직 퇴근 안 하고 있는 직원 친구들한테 숫자를 고르게 해서 한 5분 정도 당첨자를 뽑을까 싶어요. 바로. <laughs> 잠깐만. 아, 이렇게 안 하면 안 되냐? 얼굴 좀 보여줘라, 진짜. <laughs> 얼굴 하얘져야 돼?
하래야지. 그렇다면 제 생일인 2월 11일 211번을 하겠습니다.
빅픽처 아니야? 자기 생일 알리겠다는?
211번.
211번? 알겠어. 211번. <laughs> 번호 좀 골라줘.
1104번.
1104번? 1014?
1104.
1104? 미안해. 1104, 알았어. <laughs> 수빈아,
네.
소중한 당첨자 골라주겠니? 1번부터 2117번까지 딱 한 숫자 골라야 돼. 언니가 못 고르겠어서.
그럼 행운의 777번.
아, 정말 좋은 아이디어다. 정말 좋은 아이디어야. <laughs> 알겠어. 효경아, 이리 오렴.
아, 여기서 취조당하듯이.
그래.
<laughs> 여길 봐야 되나요? 중간에?
보면 좋단다.
아, 어떡하지?
1번부터 2117번 중에 어떤 분을 당첨시켜드리면 좋을까?
저 1, 1, 1.
정말 good idea다.
왜요? 1, 1, 1.
1111. 알겠다. <laughs> 아주 잘했단다. 그래, 퇴근하도록 하렴. 그래.
작은 손으로 이렇게.
네.
많이 하는 것 같아.
자, 다음 한해.
나는 <laughs> 854번.
854번. 이유는?
딱히 이유는 없는데 그냥 생각나는 숫자.
854번.
854.
알았어. Thank you. 언니는 도대체 못하는 게 뭡니까? 저도 언니처럼 베이킹 좀 일했었는데요. 맨날 언니 영상 돌려보고 베이킹하고 있어요, 저는. 앞으로도 한눈 안 팔고 언니 영상 보고 있을게요. 아, 언니 사투리 완전 제 스타일이라서 심쿵했답니다. <laughs> 엄청 예전부터 봐왔는데 가게도 내시고 영상 퀄리티도 점점 좋아진 게 보여요. 스쿱당 꼭 한번 가보고 싶은데 멀어서 꼭 면허 따고 가겠습니다. 언니 진짜 너무너무 이뻐요. 언니 영상 매일 올라올 때마다 꼭 보고 있어요. 사랑해요. <laughs> 자, 아까 전에 친구들이 몇 번 몇 번 얘기해줬었지?
211번. 211다. 211번, 1104, 854번, 7이가 777, 효경이가 1111, 다섯 분이네. 설마 오빠 생일? 응. 나도.
자, 211번.
광주 사시는 은서양 축하해요. <laughs> 스쿱님 정말 오랜만에 다시 올라온 영상이라 훨씬 더 기대하고 봤어요. 그런데 역시 기대 이상이었어요. 더스쿱 삼행시, 더워도 스르륵 녹아 없어져 버리는 쿱님의 환상적인 뚱카롱. <laughs> 당첨 너무 축하드려요. 제가 다음 주 금요일에 마카롱 꼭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854번 내리고 오케이. 854번 충청남도 천안에 사시는 지혜양 당첨을 축하드려요. <laughs> 언니 바쁜 와중에 영상도 자주 찍어주셔서 감사해요. 자취하느라 이런 dessert 사먹은 돈 없어서 언니 영상 보면서 대리만족 중이에요. 앞으로도 몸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어요. 제가 마카롱 선물로 보내드릴게요. 축하드려요. 그리고 1104번 경기도에 사시는 도희양 언니 너무 예쁘고 대단해요 하셨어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마카롱 선물로 드릴게요. 그리고 777번 또 경기도 사시는 분이네요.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하은양 축하드려요. 마카롱과 뿌띠제과 만드시면서 평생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 행복 속에서 만든 디저트가 또 다른 행복을 가져다 주겠죠? 말 너무 이쁘게 하셨다, 그치? 너무너무 고마워요. 제가 마카롱 12구 예쁘게 포장해서 선물해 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 효경이가 뽑은 거 1111번 1111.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되실지. 두구두구두구. 아, 이분도 경기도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구나. 헉, 경기도 사시는 분들이 혹시 스쿠비를 좋아하나요? <laughs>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우경양 축하드려요. 마지막으로 5분이지, 총 5명. 스쿱님 또 이벤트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아직도 스쿱당을 못 가봤어요. 정말 부모님께 포항 데려다 달라고 말씀드리기도 죄송해서 아직 한 번도 스쿱님 마카롱 못 먹어봤는데 진짜 꼭 먹어보고 싶어요. 며칠 뒤면 시험 기간인데 스쿱당 마카롱 먹으면 진짜 진짜 열심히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쿱님 항상 좋고 유익한 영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제 버킷리스트 언제나 1순위인 스쿱당 마카롱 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어요. 스쿱님 사랑해요 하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총 5분께 제가 이번 주는 마카롱을 선물로 보내드리고요. 앞으로도 베이킹 영상 종종 찍을 때마다 이벤트 열 수 있으면 꼭 열도록 노력해볼게요.
오늘은 간단하게 당첨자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상이지만 재밌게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당첨 안 돼서 속상해 하셨던 분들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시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. 알겠죠? 오늘 5분 당첨되신 분들께 우선 축하한다는 말씀 먼저 보내드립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. 안녕!